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오늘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Set 계열, 그 다음 리스트 계열, Map 계열의 컬렉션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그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세 가지의 컬렉션 계열이 있다고 했는데요. 이 인터페이스를 구체적으로 구현하고 있는 녀석을 여러 가지를 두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희는 뭐 어차피 기능은 다 같은 거라서 그 녀석의 그 내부적인 구조에 따라 달라지는 것을 일일이 뭐 번갈아 사용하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일단 사용기적으로 이것을 구현하고 있는 대표적인 구현체는 HashSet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구현하고 있는 대표적인 구현체는 ArrayList고요. 그 다음에 Map이라고 하는 걸 이용할 때 이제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HashMap이에요. 이 세 개의 구현체를 사용해 보면서 각각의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드는 저희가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코드인데요. 저희가 구현했던 GList라는 녀석은 실제로 자바에서 구현이 돼 있죠. 저희가 어떤 것을 사실상 구현한 거냐면은 이걸 좀 복사해 가지고 이렇게 할게요. 사실은 ArrayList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할게요. 자, 그리고 마우스 갖다 대면은 예, ArrayList라는 게 있고요. 저희는 이걸 쓰면 돼요. 저희가 굳이 만들어서 사용할 필요 없이 이미 있는 걸 쓰면은 제일 좋겠죠. 근데 저희가 구현했던 이유는 네, 공부할 목적으로 구현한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구현체는 얘인데 굳이 이제 이 자료마저도 구현체로 할 필요 없이 요거는 인터페이스로서 리스트 계열의 인터페이스로 이제 하는 것도 괜찮겠죠. 이렇게 util로 이제 import 하고요. 이렇게 하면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실행했던 내용과 완전히 동일하게 잘 동작을 합니다. 잘 되네요. 그러면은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걸 저희가 꺼내볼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녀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Set 계열과 Map 계열을 따로 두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만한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 그만한 사용 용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일단 이거를 저희가 Set 계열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set이라고 해서 HashSet, 자, 컨트롤 shift 영문자로 눌러서 import 하고요. 자, 패키지 import 하고 나니까 예, 깨끗하게 됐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 녀석을 이걸로 바꾸도록 할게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수집을 하나, 이렇게 수집 하나 똑같을 텐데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얘하고 커다란 차이점, 일단 식별자의 차이점이 있어요. 그 식별자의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얘네들은 이제 값이고요. 값이 들어가면은 이 값들은 별도의 식별자가 이제 할당이 되겠죠. 그 식별자는 바로 인덱스입니다. 얘는 0, 1, 2, 3이라고 하는 인덱스로서 얘는 식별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값을 꺼낼 때는 리스트점에서 get 한 다음에 인덱스를 넣어서 그 값을 꺼낼 수가 있어요. 만약 2라고 하는 인덱스를 넣게 되면은 얘는 0, 1, 2, 6이라는 값을 꺼내올 수 있겠죠.
출력해 보면은, 자, 실행해 보면은 이제 6이 나올 거예요. 아, 그렇구나. 자, 그런데 set은 식별자가 없어요. Set은 희한하게도 값이 곧 식별자예요. 그래서 얘하고 커다란 차이점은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약에 두 개 값을 더 넣을게요. 그게 똑같은 값 7을 두 개 더 넣었는데 이렇게 되면 얘는 항목이 0, 1, 2, 3, 4, 5. 그러니까 인덱스는 5까지 전체 개수는 6개가 존재하는데요. 이걸 5라고 해서 데이터를 꺼내거나 또는 리스트의 사이즈를 확인해 보면은 총 6개. 그리고 얘는 이제 5라고 하는 인덱스를 갖고 있는 7이라는 값이 이제 꺼내질 거예요. 그래서 출력하면 7과 6 이렇게 나올 겁니다. 예, 잘 나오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좀 얘기가 달라요. 제가 복사해서 두 번을 더 넣어 볼게요. 그럼 똑같이 얘처럼 add 한 게 얘도 총 6개가 add가 된 건데 이 녀석은 조금 사이즈를 확인해 보니까 사이즈가 예, 몇 개가 나올까요? 어? 4개가 나와요. 왜 그러냐면 얘는 값 자체가 키가 되기 때문에 절대로 그 식별자가 중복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예, 얘는 이미 있는 값이 또 들어가려고 하면은 그건 받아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 저희가 값을 넣으면서 자, set에다가 또 똑같은 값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넣으면은 얘는 기본적으로 반환 타입이 있는데 boolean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boolean이 어떤 값을 반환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아, false예요. 자, 만약에 내가 이거를 8을 했다. 그럼 기존에 없는 값이잖아요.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true입니다. 아, 그러니까 안 들어가는구나. 기존의 값이 있다고 안 들어가요. 예, 저희는 set을 통해서는 특정 값을 꺼낼 일은 없어요. 전체를 다 나열해서 뽑아보는 건 가능하지만 특정한 값을 꺼낼 이유가 없죠. 왜냐면 내가 꺼내는 7이나 내가 원하는 7이나 똑같은 거니까 뭐 이렇게 되는 그런 결과가 보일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이거 왜 씁니까? 예, 중복 제거용으로 쓰죠. 로또 복권 같은 프로그램 만든다고 할 경우에 저희는 랜덤하게 값을 얻어가지고 중복을 허용하면 안 돼요. 그래서 6개의 번호를 뽑을 때까지 계속 중복이 된다면 다시 뽑아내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이제 여기 컬렉션에다 담아놓기만 하면 중복이 발생하지 않고 그 전체 개수가 6개 될 때까지 계속 뽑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중복을 제거할 때 굉장히 요긴하게 쓸 수 있고요. 다 이제 6개가 채워졌으면은 그 6개 일괄적으로 예, 저희가 이제 뽑아가지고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반면에 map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 map 점 눌러서 저희는 put이라고 하는 걸 쓸 수 있어요. 이때 저희는 이 put을 쓰면서 이 put은 키와 값 두 가지의 값을 담게 되죠. 얘는 식별자를 스스로가 값으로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다 만약에 id는 뭐 3이다. 이렇게 하면은 값을 3을 id로서 3을 이제 저희가 입력하는 거고 그럼 나중에 3을 꺼내고 싶을 때는 id라고 하는 키 값을 가지고 꺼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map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값을 꺼낼 때는 내가 id 주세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저희가 이 키라고 하는 것과 값을 담는 그런 형태다 보니까 얘는 특이하게도 여기다가 타입을 두 가지 넣어주는 거죠. id 타입은 문자이고 그 다음에 value 타입은 integer다. 자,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만약에 저희가 값을 넣을 때 그 값에 해당되는 형식이 다양하다면 예를 들어서 이건 타이틀이고 이렇게 되면 이제 에러가 나겠죠. 정수도 담고 그 다음에 문자도 담을 수 있는 자료형으로서 value에 이제 자료형이 정해져야 되는데 그럴 때는 object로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다양한 자료형을 담을 수 있게 하고 자, 조회수로 이제 12가 들어갔습니다. 저희는 뭐 특별하게 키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제목을 주세요. 제목을 달라고 하면은 그 녀석을 꺼낼 수가 있죠. 자, 그럼 저희가 이걸 실행하게 되면은 이렇게 돼요. 아, 그렇구나. 이 세 가지 컬렉션의 용도는 이제 확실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데이터를 배열처럼 관리하고 싶다고 하면은 가변 길이의 배열을 마련할 때는 얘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를 수집할 때 중복을 제거하는 형태의 데이터 수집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이 녀석 쓰고요. 그리고 이 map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떠한 속성을 갖고 있는 그런 개체를 클래스로 정의해서 써야 되는데 클래스를 정의하지 않고 속성과 값으로 구분된 그런 데이터 집합의 객체를 저희가 필요로 할 때, 그럴 때 이런 형태의 map 계열의 컬렉션을 만들어 쓰게 되죠. 그래서 이건 속성, 값, 속성, 값 이런 개념으로 매핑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컬렉션에 대한 내용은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컬렉션을 사용할 때 데이터를 넣고 그 다음에 또 한쪽에서는 데이터를 꺼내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 꺼내보는 작업을 저희가 반복자라고 하는 iterator를 통해서 꺼내보게 돼요. 근데 그것을 꺼내보는 작업이 조금 특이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iterator라고 하는 그 패턴과 관련해서 저희 다음 강의를 통해서 찾아보게 될 거고요. 컬렉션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일단락 짓고 이게 마지막 강의가 되고요. 다음 시간에 iterator라고 하는 또 열거자 서비스를 통해서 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강의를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